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기는 어, 멀리 보령까지 내려왔습니다. 보령, 그 제가 주소는 잘 모르겠는데, 에, 여기가 그 골프 리조트죠? 예, 숙소, 숙소동이라고 하나요?
네.
예. 여기 이제 내려왔는데 이쪽이 지금 기존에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었던, 예, 습식 난방 형태로 이제 전기를 이용해서 그 안에 엑셀 그 관에, 어, 그 전기 선으로 알고 있는데, 예, 발열선을 집어넣어서 한 그 곳이었는데, 사실 그, 그렇게 해도 난방이 굉장히 좀 한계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몇 개 그, 어, 동에 시범으로, 어, 좀, 어, 뭐 어떤 건 삼 평 되는 것도 있고 한 삼, 사 평 되는 쪽도 있는데요. 한 아홉 개, 열 개 정도 지금 동에 시범으로 이제 시공을 했는데, 방법은, 어, 그 우리 그 탄소 시트, 네, 탄소 시트를 먼저 보시는 것처럼, 어, 지금 여기 시공 마무리가 아직 조금 덜 돼서 지금 보여드릴 수 있는데, 예, 탄소 시트를 먼저 깔고 저희 에코돌마루 지금 시공을 좀 했고요. 어, 마침, 어, 지금 저녁 때라, 음, 난방을 좀 사시는 곳이라 했습니다. 지금 온도가 지금 삼십오 도 지금, 예, 보여지죠? 예. 근데 들어왔는데, 오, 이게 뭐 사우나, 준 사우나입니다. 훈훈한 느낌이 확 들어요. 옆방에서는 추워서 굉장히 지금 날씨가 칠 도 이하 막 이렇게 지금, 어, 서울 추운 그, 그런 날씨인데, 어, 여기도 좀 쌀쌀하더라고요, 밖에는. 근데 옆에 그 시공 안 한 곳은 굉장히 좀 느낌이 싸늘했었는데, 들어오니까 훅 이렇게 훈훈한 느낌이 확 들었어요. 어, 그래서 그, 그 정도로 열 전도율이 굉장히, 예, 좋아요. 좀 어떻습니까? 좀 그, 그 전에, 아, 그 난방 했을 때, 그, 그 뭐죠? 강마루로 이렇게 해서 난방했을 때와 지금하고 좀 느낌이 좀 어떻던가요? 잠깐 한번 좀 인터뷰 <laughs> 하겠습니다. <laughs> 예, 얼굴은 대신 이제, <laughs>
음, 음. 제가 어, 추위를 되게 많이 타요. 이게 손발이 차갑다 보니까 예, 많이 차서 일단 들어오면은 막 벌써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나, 찬 공기가 있으면 벌써 발부터 엄청 차거든요.
아, 저하고 비슷하구나. 예. 음, 네.
근데 지금 이거 시공하고 난 뒤로 진짜 예, 지금 옷- 제가 옷을 껴입고도 추웠었는데 지금은 예, 하나 벗고서 <laughs> 어, 속에서 지금 열이 나요.
예. 음, 야, 이게 산증인이네. 아,
예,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네, 저도 지금 막 굉장히 열이 확 이렇게 올라, 올라오는데, 물론 일반 가정집은 그 넓은 공간을 하기가 좀 어려운 게, 왜냐하면, 아, 이게 전기 제품이다 보니까 누진세가 좀 적용이 될 수 있어서 일반 건물이나 이런 쪽은 아주 최고의, 예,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네.
탄소와 우리 에코돌마루의 구들장마루라고 하기도 하고 돌마루라고 하는데, 어, 아주 궁합이 아주 그냥 찰떡궁합입니다. 예, 이렇게 하면 너무너무 좋고, 특히 이제 우리가 나이가 들면 점점 이제 추워, 추위를 느끼잖아요. 혈액순환이 덜 되기 때문에 예, 이게 우리 몸에서는 따뜻한 열기를 원합니다. 그런데 이 제품 둘은 아, 전부 다 원적외선 파장을 예, 공급을 해주기 때문에 우리 몸속까지도 예, 열이 계속 공급이 되니까 건강에도 굉장히 좋고, 그 다음에 이게 음이온까지 이게 나오기 때문에 어, 냄새를 제거해 줍니다. 쾌적합니다. 이게 느낌이 사람이 받아들이기 가장 어, 좋은 어, 장파장의 그런 원적외선 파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인체하고도 맞는 거예요. 왜냐하면 그 원리가 태양광선에서 그 원적외선 파장이 나와서 그것은 생명광선이라고 하고 생육광선이라고 합니다. 그 광선이 없으면 모든 생물은 살 수가 없거든요. 그리고 그 먼 거리에서 우리 지구까지 그 장파장이라고 그랬잖아요. 그 원적외선 파장을 보내줬기 때문에 이렇게 생명체가 이렇게 살아날 수 있는데, 그 원리를 이 탄소가, 탄소 숯불구이 아시죠? 이게, 이게 탄소 숯인데 거기서 우리 고기를 구울 때 고기 육질 맛이 굉장히 좋은 거는 그 속에 있는 데서부터 익혀서 그 안에 있는 즙이 밖에 나와서 이게 잘 어우러져서 고기도, 어, 육감도 아주 그 굉장히 부드럽고 맛이 있잖아요. 그거는 원적외선 효과이거든요. 이제 실생활에 이제 적용한 것이 탄소 시트입니다. 근데 탄소 시트 하나로는 이제 부족하고, 예, 최종 마감재가 또 있어야 되는데, 지금 기존엔 목재로 되어 있는 마감재는 전부 다 대류열로 이렇게 열을 공급하는데, 이거는 복사열입니다. 바로 즉시로 일 분에 이천 번 정도의 그 진동 파장을 통해서 멀리까지 즉시로 열을 탁 보내줘요. 이 지금, 어, 이 돌가루 그 마루, 우리 에코돌 마루 같은 경우는 열 전도율이 강화마루, 강마루, 강마루보다 세 배 내지 네 배 정도 굉장히 빠르거든요. 저희가 오전에 테스트한 거 이제 동-, 동영상 유튜브에 올려드렸었는데, 빨리 전달되는 것뿐만 아니고 전달, 전달된 열이 원적외선 파장으로 멀리까지 빨리 보내주니까 예, 시너지 효과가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게 아, 앞으로 굉장히 그 각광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제품이라고 이제 여겨지고, 또 물에 강하다 그랬잖아요. 방수 백 퍼센트라 물속에 집어넣어도 되고 물이 흐-, 흘러내리지 않는 그 두 가지 장점이 있어서, 또 스팀 청소가 또 가능하기 때문에 물하고는 상-, 상관없거든요. 어, 조금 고열로 이렇게 한다 해도 손상이 없고, 저희가 엊그제는, 어, 어, 내열성 얼만큼 그 열에 에, 견디나 테스트했는데, 요 탄소 소재가 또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, 어, 축열을 시켜가지고 백십 도까지 올려, 올렸더니, 어, 뭐 백십 도까지 올리면 난리가 나잖아요. 뚜껑을 열어보니까 뭐 아주 뭐 전혀 이상이 없, 없을 정도로 고열까지 그렇게 올리, 올릴 현장들이 없는데, 이렇게 아주 저희가 극한점까지도 저희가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요. 예, 그렇게 잘 견디고, 그 다음에 친환경 소재입니다. 강마루, 강화마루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그 자체가 벌써, 어, 본드 범벅이고, 강마루는 그 본드로 시공하는데 친환경 본드라고 하지만 난방을 하면 이게 화학 그 반응을 일으켜서 밀폐된 공간 겨울에 그걸 전부 다 실내에 있는 사람들이 다 마시게 되니까 거기서 포름알데히드 그, 그, 어, 뭐야, 그 발암물질이라고 하죠. 그 다음에 또 우리 신경계통을 건드리는 유해물질들이 다량 나와서 여, 여성분들이 담배도 안 피우는데 어, 폐암에 각종 그 암이 걸리는 이유가 두 가지거든요. 어, 이 건축 마감재와 그 다음에 도시가스, 예, 거, 그것 때문에 이제 그렇다 하는, 하는데, 저희는 그래서 친환경 인증까지 이번에 받을 정도로 굉장히 그 제품 하나하나 그 또 원료 하나하나에 신경 써서 잘 만든 제품입니다. 여러분, 어, 한번 체험도 한번 해보시고 또, 어, 또 사용하시는 분들이 또 우리 그 카페, 예, 셀프 인테리어라는 카페에도 올려주셔가지고 이제는 많은 분들이 알, 알게 됐는데 앞으로도 사랑해 주시고, 아, 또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요. 또 이게 유튜브니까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, 아, 그리고, 아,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이 좋은 제품을 더 많은 분들이, 어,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홍보 효과도 있으니까 꼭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더 좋은 현장에서, 어, 여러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샬롬.